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종로YBM 입문중급 1위 두남자 토익에서 두남중 남자를 맡고 있는 이루겸 강사입니다. 10월 3일에 있을 정기 토익을 대비해서 파트 3, 4 답은 이렇게 나온다. Paraphrasing을 준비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paraphrasing 너무 많이 나오지 않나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데 막상 보시면 아실 겁니다. 제가 한 번의 시험에서 paraphrasing을 싹 뽑아서 만든 건데 여러분들께서 사실 외워야 될 paraphrasing이 그리 많지 않고 그리고 많이 아는 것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큰 두려움 없이 잘 사운드 따라가서 찍으시는 방식으로도 많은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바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야, 너네 편하게 토익 할 거면 두남자 불라방 해. 진짜 괜찮아. 집 밖에 안 나가도 돼. 해외 도피 중에도 돼.
파트 3입니다. 질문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What does a man suggest doing? 남자는 무엇을 할 것을 제안하나요? 라고 했고 답으로 나온 건 purchasing a vehicle입니다. 차량을 구매하는 건데 이렇게 여러분들 귀에 들렸습니다. We should probably find the used van이 되겠죠. Used van이라고 하는 건 used가 들어가면은 사용했던 적이 있는 거기 때문에 중고가 되겠죠. 중고 van을 찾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중고 van을 사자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vehicle이랑 used van이 연결되었습니다. 2번입니다. What does a man say he might need to do? 남자는 그가 무엇을 해야 한다고 말하나라고 하는데 find a new supplier 이라고 해서 새로운 공급업자를 찾는 거라고 하고요. 스크립트로 나왔던 거는 I might have to look for another vendor if there are a lot of broken eggs in this delivery 라고 합니다. vendor이라고 하는 표현이 원래 거래처라는 뜻이 있는데 파트 3나 파트 4에서는 supplier, 공급업체의 동의어로 되게 많이 쓰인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vendor라고 하는 표현이 파트 1에 나오면은 보통 상인이라는 뜻으로도 되게 많이 쓰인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there are a lot of broken eggs in this delivery. 이번 배달에 달걀이 많이 깨져오면은 뭐 다른 업체를 참 찾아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겁니다. 킹 받죠? 3번입니다. What does a man recommend doing입니다. 남자는 무엇을 할 것을 추천하나요? 라고 합니다. Decreasing production이라고 해서 생산을 줄이자라고 하는 것을 추천하는 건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e might need to reduce production until the situation improves 라고 하죠. 사실은 우리가 production, production 사운드 끼워 맞춰서 충분히 풀 수 있기는 한데 동의어로 잡아보자면은 decrease and reduce, 줄이다라는 뜻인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상황이 지금 좀 안 좋아서 그런데 상황이 좀 나아질 때까지 생산을 좀 줄이는 건 어때? 생산해도 팔리지도 않는데 이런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4번입니다. What does a man predict? 남자는 무엇을 predict, 예측하나요? 라고 했더니 남자가 a new product will be successful 이라고 합니다. Be successful, 성공적일 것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 귀에는 that product is very promising 이라고 합니다. Promising이라고 하는 건 장래가 촉망되는 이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결국 그 제품의 장래가 촉망된다라고 하는 건 제품이 잘 팔릴 거다로 충분히 연결할 수 있겠죠. Be successful 하다, promising 하다로 연결 가능하겠죠.
5번입니다. What does the woman say she will do? 여자는 무엇을 할 것이라고 말하나라고 하는 거죠. 질문이 이렇게 will 동사가 있다면 말할 때 I will, let me, I can, why don't I? 한 번 더. I will, let me, I can, why don't I로 말을 많이 하거든요. 일단은 답으로 나온 건 share some information입니다. 어떤 정보를 share 하는 거고요. 제가 수업 때 여러분 말씀드립니다만 선택지 어떤 단어가 있으면 답이 많이 된다? Information이 포함되면 답이다. 시작. Information이 포함되면 답이다라는 겁니다. 토익은 포괄적인 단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답을 골라야 되는데 답을 못 고르겠다 그런데 선택지 information이라는 단어가 있다면 고르신다면 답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귀에는요. I can share my price list with you라고 합니다. Share, share 사운드 그대로 나오기도 했고요. 이 price list라고 하니까 가격표를 내가 너랑 공유할게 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가격표라는 것 자체가 information으로 연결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6번입니다. What does a man say he will do? 남자는 그가 무엇을 할 것이라고 말하나? 또 will 동사 문제가 되겠고 말할 때 I will, let me, I can, why don't I로 말을 할 텐데 approve an order입니다. 보통 approve의 동의는 approve, grant, authorize 이런 걸 많이 쓰기는 하는데 여기에서는 다른 표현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 문장 전체의 개념을 잡으셨으면 더 좋을 것 같기는 한데 물론 다른 사운드 끼워 맞춰 풀 수 있기도 하도록 나왔죠. 이렇게 들렸죠. I'll sign off on that order request once you fill out the paperwork라고 합니다. Sign off on that order request입니다. 그 주문 요청서에 사인해 주겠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요청서에 사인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요청을 들어주겠다는 뜻으로 결국 approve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approve는 sign off on the paperwork 아니면 on the order request 이런 것들 뭐 어떤 문서나 요청서, 신청서에 사인해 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approve랑 sign off를 동의어로 잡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Fill out이라고 하는 표현은 작성하다는 뜻이 되겠죠. 그거 작성하시면 사인해 드릴게요. 이렇게 연결 가능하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order, order 사운드 끼워 맞춰 푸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답을 못 고르겠다라고 할 때는 그냥 들리는 대로 찍으시는 게 파트 3, 4를 풀어가는 제일 좋은 방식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무가내로 찍으시면 안 되겠죠. 흐름은 보통 세 문제가 있다면 첫 문제 10초, 두 번째 15초, 세 번째 10초 흐름으로 나오기 때문에 10초, 15초, 10초 흐름으로 눈을 내리면서 사운드 들리는 대로 찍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파트 4로 가보겠습니다. 1번입니다. What does the speaker say Miss Bertrand is good at? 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조금 까다로운 문제이긴 했는데 explaining complicated ideas입니다. 복잡한 아이디어를 설명하는 것을 잘한다라고 합니다. Miss Bertrand is good at taking complex business principles and breaking them down to offer clear, simple advice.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이 사람이 뭐를 잘한대요? Taking complex business principle이 되겠죠. 이 복잡한 비즈니스 이론을 take, 가져와서 and breaking them down, 나누는 거죠. To offer, 제공하기 위해서 clear, simple advice입니다. 그러니까 좀 복잡한 것들은 남들은 막 복잡하게 설명하는데 이 사람은 이해를 되게 잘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나눠가지고 상대방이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좀 그런 말이 있잖아요.
본인이 설명하지 못하는 것은 본인이 제대로 이해한 것이 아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복잡한 아이디어를 제대로 이해를 하고 그걸 쭉쭉쭉 나눠가지고 설명을 잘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complicated idea를 잘 설명한다. 이렇게 연결을 했어야 되는 거겠죠. 물론 이거는 여러분들이 complicated랑 complex가 어쨌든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같은 뜻이기 때문에 연결해서 잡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2번입니다. What type of business is the listener calling? 이라고 합니다. 이 type of 문제는 종류 문제로 답이 초반에 등장을 합니다. Type of 종류 초반 시작. Type of 종류 초반이 되겠습니다. Utility company가 답이 되는 건데 utility라고 하는 것은 보통 우리가 공과금 같은 걸 낼 때 쓰는 표현이 utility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대표적으로 좀 떠올려 볼까요? 뭐가 있어요? 수도세, 물세, water세 뭐 이렇게 한 세 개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hank you for calling Alright Electric Company입니다. 어떤 electric이라고 하는 게 전기가 되겠고 utility로 연결 가능하겠죠. 내용을 들어보면 좀 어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Alright Electric Company, 괜찮은 <laughs> Electric Company라고 해놓고 뒤에 정전이 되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죄송합니다. 마지막입니다. What does the speaker expect the listeners to do가 되겠죠. 스피커는 listener들이 무엇을 할 것을 기대하나요? 라고 합니다. Submit an order form입니다. 어떤 주문서를 제출할 것을 기대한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I need all of you to put in an order for new uniform이 되겠죠. Put in an order 이라고 하는 표현이 주문을 하는 겁니다. Submit an order form, 어떤 주문서를 제출하는 것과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또한 order, order 사운드 끼워 맞춰 풀 수도 있는 겁니다. 이 외측으로 여러분들이 꼭 들어야만 풀 수 있는 것들은 뭐 고난이도 유형들이라고 하는 거 있죠. 파트 3에 5개, 파트 4에 5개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고난이도 유형들 중에서도 보통 우리가 그래픽 문제라고 하는 건 그래픽에 있는 사운드를 찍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 여기서 추가로 여러분들이 더 기억하시면 좋은 건 파트 3 같은 경우는 의도 파악 문제라고 하는 거 두 개 더 더해서 그럼 총 8개겠죠. 그렇다고 아까 설명드렸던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 동의어들을 알아야만 풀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선택지 구성되어 있는 다른 단어들로 충분히 풀 수 있기는 하니까. 파트 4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3개를 여기서 뽑아왔는데 여기에 더해서 우리가 의도 파악 문제 3개 더 듣고 푼다라고 가정했을 때 6개인 건데 3번 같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order, order 사운드 끼워 맞춰 풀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사운드 끼워 맞춰 풀 수 있는 문제 개수는 너무나 많고 우리가 꼭 동의어 같은 것들을 알아야만 풀 수 있는 문제 개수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핵심은 뭐냐? 여러분들이 미국 발음, 영국 발음 구분을 잘 하시고 영국, 호주 발음 잘 안 들리려면 그런 것들을 많이 듣고 따라하면서 그런 발음들에 익숙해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시험 잘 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솔로에서 인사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bye.